여러분들도 온라인 쇼핑, 인터넷 쇼핑 많이들 이용하시죠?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벌써 이 년째 집콕 생활이 일상이 돼버리면서 그 어느 때보다 온라인과 모바일로 외식 배달은 물론 생활에 필요한 식재료, 과일, 여타 생필품을 비롯해 신선식품, 정육, 반려동물 용품과 간식, 의류나 잡화 등 거의 모든 것을 택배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통 우리나라에선 물건을 주문하면 일반적으로 다음 날이면 받아볼 수 있고요. 요즘은 아침에 주문하면 수도권은 당일 배송도 가능한 것들이 굉장히 많고 밤 열두 시 이전에만 주문하면 아침에 문 앞에 택배가 놓여 있는 거 이제는 흔한 일이죠. 이 때문에 택배가 하루만 늦어도 폰을 들고 왜 안 오는 거야 하면서 배송 상황을 확인하고 합니다. 그러다 정말 운 나쁘게 공포의 옥천 허브, 일명 택배의 버뮤다 삼각지대라 불리는 이런 곳에 머물러 있으면 절망하기도 하죠. 사실은 그래봤자 하루 이틀 늦어지는 건데도 말이죠. 그만큼 우리한테는 택배 이꼴 하루 걸린다, 이런 공식이 당연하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러한 빠르고 신속한 한국의 택배 문화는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생활할 때 거의 culture shock, 문화 충격을 받는 대표적인 케이스이기도 합니다. 이미 많은 매체나 방송을 통해 한국의 택배에 대한 경험담과 반응을 소개한 내용이 많은 관계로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전해볼까 합니다. 바로 택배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일본보다 한국 택배가 나은 이유들에 대해서요. 해외 커뮤니티 사이트에 일본에 사는 외국인이 일본의 택배는 정말 편리하고 최고라는 내용을 올렸는데요. 그걸 본 외국인들은 한 목소리로 한국의 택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넌 일본에만 살아서 한국을 전혀 모르고 있구나. 내가 하고 싶은 말은 하나야. 한국에 가봐. 일본 택배는 엑스프레스라는 말을 떼어버려야 한다고 생각할걸? 내가 한국에 있다가 일본으로 갔을 때 가장 불편했던 것이 택배 문제였어. 일본은 택배를 받으려면 기사가 오는 시간에 정확히 집에 있어야 했어. 왜냐면 확인 도장을 찍어주지 않으면 절대 내가 주문한 물건을 주지 않거든. 한국에서는 어떤 집에나 택배를 안전하게 보관해주는 장소가 있어서 퇴근하고 들러 찾아오면 돼. 이 한 가지만으로도 한국 택배와 비교할 수 없어. 한국과 모두 편의점에 가면 편리하게 택배를 접수할 수 있지. 하지만 택배를 받을 때는 전혀 달라. 일본에선 택배를 받고 싶으면 그날 일정을 거의 포기해야 돼. 게다가 일본어가 서툰 외국인에게 몇 번이고 전화를 걸어서 택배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도 너무 어렵고 불편해. 다른 날짜에 받으려면 별도로 신청서를 내야 하고 혹시 문제가 생기면 전화로 사정을 설명해야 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 한국에 와보면 일본인들은 과거로 돌아가려는 사람들 같다니까? 불필요한 절차를 고집하는 게 정말 불편해. 택배 기사가 올 때까지 집에서 기다려야 한다는 게 말이 돼. 한국에선 문자 메시지나 모바일로 배달에 대한 내용을 다 알려주기 때문에 택배 때문에 지장을 받는 일은 없어. 한국에선 뭐든지 택배로 받을 수 있지. 내가 한국 생활에서 가장 만족하는 것 중 하나야. 게다가 포장은 얼마나 단단하게 하는지 집어던져도 문제가 없어 보여. 미국에서 유피에스나 디에이치엘을 이용했을 때 택배를 받아보면 항상 허술한 종이 테이프에 찢어지는 박스, 완충제도 없이 테이프로 대충 붙여놓은 물건에 실망하는 일이 익숙했거든.
그래서 일본에 살 때 나도 당신처럼 일본 택배가 정말 좋다고 느꼈어. 당신을 이해해. 하지만 한국에 오면 나와 똑같이 말할 거야. 일본 택배가 얼마나 답답하고 불편한지 알게 되겠지. 내 룸메이트는 강아지 영양제와 간식도 항상 택배를 통해 받고 있어. 게다가 속도는 믿을 수 없어. 밤에 주문하면 아침에 문 앞에 신선한 과일, 생선회까지 받을 수 있지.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택배가 하루만 늦어도 난리가 나. 그들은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일본의 택배가 편리하다고? 날 웃게 만들지 마. 일본 택배는 한국에 비하면 거북이야. 그리고 더럽게 귀찮고 사람을 불편하게 만들지. 게다가 비싸. 한국의 택배가 속도, 비용, 편의성 모든 면에서 월등해. 난 처음 한국에 와서 어쩌면 한국에선 주문하기 전에 물건이 와도 이상하지 않겠다는 생각을 했어. 한국은 어메이징해.
네, 이렇게 한국과 일본의 택배를 경험한 외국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사실 택배라는 용어 자체가 일본 한자어고 말 그대로 집으로 배달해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와 같은 서비스를 하는 택배의 원조는 일본의 야마토 운수, 일명 쿠로네코 야마토, 즉 검은 고양이가 그려져 있는 일본의 대표 택배 회사인데요. 과거 팔, 구십 년대에 일본에 유학을 가거나 일본에서 체류했던 경험이 있는 분들은 그 시절부터 이미 활성화된 일본의 통신 판매, 소위 통판 문화에 대해 문화 충격을 받았다는 이야기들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택배 서비스에 대해 감탄하고 한국에서는 언제쯤 이런 수준의 서비스가 활성화될까 탄식하곤 했었습니다. 물론 지금에야 이게 뭔 말인지 감이 안 오는 분들이 많겠지만 그 당시 세계 최고 수준의 선진국 일본의 생활과 개발도상국이었던 한국의 생활 수준을 고려한다면 문화와 생활 전반의 차이가 지금의 한국과 동남아의 개발도상국 차이만큼 컸으니까요. 사실 우리나라에도 과거 고속 화물 서비스나 우체국 소포 등이 있었지만 일본처럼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집으로 와서 물건을 받고 집으로 찾아와서 전해주는 그런 수준과는 거리가 멀었죠. 우리나라에서 본격적으로 택배가 활성화된 것은 초고속 인터넷 보급이 늘어나고 아이티 기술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던 구십 년대 말부터인데요. 당시 사가와 택배를 비롯한 일본 택배 업체들이 초반에 진출해 여러 시스템 면에서 일본의 것들을 많이 차용했었습니다. 먼저 언급한 택배라는 용어 자체부터 그렇고요. 어느새 이십여 년의 시간이 흐른 지금 한국의 택배 문화는 한국의 발전 속도처럼 너무나 빨라서 이제는 일본 택배 문화가 낙후되고 뒤처져 있어 전혀 한국을 못 따라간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택배의 가장 큰 특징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한 바 있지만 반드시 택배를 수령하는 본인에게 전달하고 확인 도장을 받아야 한다는 건데요. 일본 최대의 택배업체인 야마토 운수의 슬로건이 고객의 손에 물건이 직접 도착할 때까지 몇 번이고 배달하는 것이 야마토의 가치 입니다. 물론 정확하게 고객에게 전달한다는 취지는 좋지만 문제는 효율성과 융통성이 없기 때문에 고객도 배달기사도 회사도 불편하다는 겁니다. 일본 택배업계에서도 최우선 개선 과제가 바로 재배달률을 줄이는 건데요. 쉽게 생각해봐도 예를 들어 하루에 똑같이 오백 개의 짐을 배정을 받는다고 가정하면 이걸 배달할 때마다 부재중인 집을 일일이 다 체크해서 전화하고 재방문 약속을 잡고 부재중 통지문을 고객의 집 앞에 반드시 부착하고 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택배기사는 고객이 어느 날에 외출을 하는지 언제 자주 나가는지 알고 있어야 하죠. 아, 여기까지만 들어도 벌써 답답해지죠? 이 과정에서 당일 배달해야 될 오백 개의 물건 중에 이십 퍼센트만 재배달을 해야 한다고 해도 벌써 백 개입니다. 그러니 다음 날이 되면 배정받은 오백 개에 더해 어제 물량 백 개까지 육백 개를 배달해야 하는 거죠. 이렇게 날이 갈수록 재배달이 적체되기 때문에 마치 사채를 쓰고 빚이 늘어나는 것처럼 하루하루 지날수록 배달 물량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러니 비용과 시간 면에서 한국에 비해 얼마나 낭비가 심한지 알 수 있는 구조고요. 게다가 택배기사들의 업무 강도와 쓸데없는 노동력 낭비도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떤 일본의 배송기사는 방송과 인터뷰에서 고토우비, 즉 한 달 중에 오와 십으로 끝나는 일본의 날로 이때 보통 일본의 결제일이나 급여일이 몰려있기 때문에 교통체증도 심하고 관공서가 몰려서 밖으로 외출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럴 때는 평소보다 집을 비우는 사람이 많아서 재배달률이 높아진다고 하고요. 그리고 배달 코스에서 어떤 집은 사람이 언제 있고 어떤 집은 없는 집을 항상 체크해두면 재배달률을 줄일 수 있다고 하네요. 아니 그런데 택배 배달원이 각 가정의 시시콜콜한 사정까지 알아야 재배달률을 줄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개인정보 유출을 포함해 또 다른 문제를 야기할 수가 있는 거죠. 부재 시에 메시지를 선택해 문 앞이나 경비실, 택배 보관함에 배달하면 당일에 배정된 물량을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소화 가능한 한국. 이러니 비용과 속도, 효율 면에서 한국 택배랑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한국에도 택배 기사들에 대한 과도한 물량과 단가 하락 문제 등으로 어두운 면이 없는 건 아니겠지만요. 적어도 한국이 가지고 있는 택배 문화의 우수성, 높은 효율성을 부정할 수는 없는 거죠. 이 때문에 일본 택배업계도 이런 문제점을 인식해 여러 가지로 개선을 하려고 노력하지만 근본적으로 일본인들의 아날로그적 사고방식이 바뀌지 않는 한은 개선 효과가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한국과 일본을 비교하는 영상을 만들다 보면 한때 세계 최고에 군림하던 일본이 현실에 안주하고 더 이상 나아가려는 의식 부재로 과거로 퇴행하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조금의 불편함도 용납하지 않고 과거에 집착하기보다 항상 더 나은 것을 추구하는 한국인들의 기질은 우리의 앞날을 밝게 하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일본에 관한 내용을 이야기할 땐 아무래도 직접 겪은 경험에 기반해 풀어가다 보니 제 사견이 들어가고 주관적인 관점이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우리가 항상 안에서 모든 걸 빠르게 받을 수 있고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고마운 존재 택배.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익숙해 있지만 전 세계 사람들은 한국의 이런 택배 문화를 부러워한다는 사실 기억했으면 하고요. 가끔은 하루 정도 배달이 늦어지더라도 문자 메시지를 보냈는데 초인종을 누르거나 경비실이 아니라 문 앞에 두고 가는 일이 있더라도 너무 화내지는 마시고요. 사실 저도 영상을 만들면서 제 자신을 돌아보고 앞으로는 좀 더 여유를 가져야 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언제나 빠르고 안전한 배송을 위해 힘쓰는 택배 기사님들에게 오늘부터라도 격려와 함께 짧은 인사 한마디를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항상 감사합니다.